무료로 제공되는 텐트 두 개, 비치용, 이건 룸스프레이인 것 같죠? 어, 린넨 스프레이래요. 이거는 차고, 얘는 뭐지? 어메니티예요. 샴푸, face body, face body. 음, 이렇게 주시는 거. 여기가 미니바, 냉장고. 미니바가 없구나. 드라이기 이렇게. 음, 이렇게 다 있네요. 샤워캡. 신기해요. 음, 아, 구두 주고. 뭔가 에너지랑 불빛. 음, 옷걸이도 있고 잠옷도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티비도 있고 광고도 있네요. 이렇게 막 뷰가 좋거나 이런 것 같진 않지만 십구 층에 가보려고 합니다. 커피 한 잔 사서 오려고요.
여기다 놔.
응.
너 나.
호지. 아니, 우리 브이로그도 꾸역꾸역 찍고 있어. <laughs>
아니, 십 분이 재밌는데 갑자기 끝났어요.
꾸역꾸역 찍고 있어요. 아니, 그게 길면 사람들이 좀 지루해하는 것 같더라고.
전혀 안 지루해.
아, 그래? 너만 그런 거 아니고?
아니야, 전혀 안 지루해.
<laughs> 구독자가 줄고 있는데 <laughs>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니, 무조건 이십 분은 해야 돼. 와, 와인 대박. 우와. 여기서는 또 김희애가 병나발 분 와인을 찾을 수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너 김희애가 병나발은 버섯살 먹고 싶은가 보다.
나 아직도 못 마셨어.
아, 진짜? 엄마, 야, 근데 여기 와인 종류 진짜 많다.
우와. 보니까 되게 예쁘다.
매주
굿즈도 팔아요.
야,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지?
어. 어, 근데 진짜 이런 거 너무 좋다.
진짜.
도심 속의 자연.
맞아.
저기가 포토존인가 봐.
예쁘지?
어.
사진 찍어줄게.
아니?
그래. 좋아.
좋아. 너 찍어줘?
아니?
<laughs> 좋아. 너 사고 싶다.
언니 잘 어울릴 것 같아.
내가 또 모자, 어머, 이런 것도 있어. 근데 한국의 키링이 무슨 소용이야.
아, 내 말이. 키링이 예쁘면 뭐래.
열쇠를, 열쇠를 안 갖고 다니는데.
쓸데가 없는 걸.
호주에서는 키링 진짜 많이 모았는데.
그니까. 진짜, 아니, 진짜 쓸데가 없으니까 살, 사?
어, 그치?
줄 서서.
아, 진짜? 여기 언제 오픈했는데?
어. 있어.
아, 진짜?
호주하기 전이니까.
헐, 어.
우와, 저기 무슨 산성 같은데.
무슨 산성이신 것인지. 남한산성?
나는
<laughs> 우리 아는 산성 다 나온다. <laughs> 아는 산성 다 나오는 중.
아직 완전 안 깜깜하더라?
그니까.
아.
근데 이때가 딱 좋은 것 같아.
오, 약간 멋있어.
그치? 나 가봤거든. <laughs> 이런 느낌이야.
언니 키도 크잖아.
<laughs> 아, 근데 백령도에 또 큰 법당이 있어.
우와, 나도 가볼래.
그때, 아, 그러니까 나 어렸을 때는 되게 행사를 크게 했다? 그거 엄, 어.
아, 그래서 약간 구경 가는 재미. 아니, 언니가. 야, 발 완전 예뻐.
이거 어떻게
너무 밝아져서. 내 거 나만 보여. 웅장하구나.
아, 진짜 근데 야간 모드 진짜 열일한다.
야, 이런 야광봉도 사용하겠어.
아니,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엄청 선명하네. 맞죠, 맞죠?
흔들리니까 느낌이 있다. 내 손.
언니, 나 너무 좋아.
진짜 웬일이야.
뭐라고? 어떻게 세상에 이런
야, 근데 진짜 막 동네에 있어, <laughs> 이 집이.
저기 위에도 예쁠 것 같아.
그치?
메뉴판이 다 어디가 있어?
아, 근데.
그러면은 이게 멋있지 않아가지고 좀 걱정이네요.
멋있, 그런
아, 괜찮아. 이거 어차피 브이로그였어.
영상.
아, 브이로그 하시는 거예요?
어,
잘 되시길 바랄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뭐라 불었다, 언니. 예쁠 것 같아, 언니. 이것도 예뻐.
어,
오히려 이런 게 더 느낌이 있어.
그니까. 아, 웬일이야. 아니, 분위기가 미쳤네.
어, 사진 찍어줄게. 나는 안 찍어. 언니 찍어줄게.
우린 안 찍어. 음악만 찍어.
내가 나와볼게, 잠깐.
우리 다 왜 이래?
잠깐 나와볼게. 언니, 여기.
아니야, 너 거기 있어. 어머, 웬일이야, 진짜.
언니 뭐야. 어머, 저거 너무.
언니, 어, 진짜 웬일이야. 안 나와.
잘 나오는데?
아니, 저 다. 하고 싶지 않아.
이거 새로 나온 노래야?
아니? 이거 에이씨야. 슈가랑 같이야.
아, 진짜?
어.
나 처음 들어봐. 진짜 조그맣죠? 저렇게 <laughs> 멀리 있는 거 보니까 더 작아 보여.
그니까.
실례합니다. 세워다 드릴게요.
네.
음, 일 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커피 다 내려가시면은 손잡이 잡으시고 옆쪽 접시에 옮겨주셔서요.
네.
연유랑 커피랑 같이 섞으신 다음에 얼음잔에 넣어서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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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감사합니다.
너 거 다 내려온 거 아니야? 어, 이제 됐다. 대박.
어, 지금.
하나도 보여. 한 번에 확.
너무, 너무 확.
것 같아.
날씨가 좋아.
앞에 사람이 있어서.
예,
근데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웬일이야.
미세먼지도 좋은.
아, 진짜?
Yes, yes.
아, 너무 좋아.
정말 이 바람. 할 거야?
어,
몇 개? 하나씩 할까?
하나 하자. 집 가면, 야, 이거는 두 개 사자.
그니까. 아니야, 이거는 싸가서 집에 가서
그래.
진짜 맛있어.
진짜 착한 손님. 또 뭐 먹을까?
맛있겠다.
바나나, 누텔라 바나나래. 난 일단 이 정도.
그니까, 그냥.
로얄 밀크티야.
어, 여기 있다. 언니 이런, 이런 기회는.
그니까. 너무 예쁜 플레이팅. 감사합니다. 아, 이 잔도 너무 예뻐.
멋쟁이.
멋쟁이 진짜.
멋쟁이. 오늘 멋쟁이 날.
아니, 잔이 이렇게 살짝 밖으로 땡, 땡긴 게 예뻐.
그니까, 너무 예뻐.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 보인다.
그치?
어.
안에 로켓 들어가 있다.
아?
로켓 들어가 있어.
언니 이렇게 좋아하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영정.
저희 오늘 사용하는 트러플 이탈리아산 서머 트러플이고요.
네.
화이트 트러플이라 다른 트러플보다 향이 더 강해서 보다 깊은 풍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저희 라구 파스타 생면으로 만들어서 빠르게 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라구 파스타 먼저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섞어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오빠 생일 선물 사주려고 롯데백화점에 갔었거든요. 그냥 이것저것 둘러보다가 제가 쇼핑한 <laughs> 것들인데 이거는 컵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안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여기는 좀 거친 면, 여기는 좀 부드러운 면. 잔이랑 세트로 해가지고 너무 예뻐서 샀고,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브이로그 보면서 너무 사고 싶었던 건데 이렇게 된 이걸, 이걸 뭐라고 하지? 세라믹 그릴팬이거든요. 여기다가 식빵도 구울 수 있고 약간 뭐 생선도 구울 수 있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써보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이것도 이, 이게 이만 오천 원인가? 이만 칠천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써보겠습니다. 백령도에 가려고 짐을 싸고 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가서 맛있는 음식들을 해줄 거예요. 아무튼 아침 일찍 배를 타러 가겠습니다.
야, 오빠가 오랜만에 심심하겠다, 야. 너 없어서.
좋을걸?
왜?
그저께부터 왜 안 가냐고.
야, 데리고 오지?
소리 지르. 자기는 오늘 올라가야 된대.
오늘?
왜, 저기,
응.